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바닷가 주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경상남도 고성 어느 한 조용한 어촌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집 안에서 바다를 시원하게 내다볼 수 있는 곳이었고 또 그 바다가 무척 예쁜 곳이었습니다. 집을 보면 집 주인의 삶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주인 할머니의 노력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정성으로 지은 빨간 벽돌집과 할아버지께서 사용하시던 커다란 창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 뒤에 넓은 텃밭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귀촌을 한다면 진짜 여유롭고 아름다운 어촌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요즘 바다가 예쁜 곳에 주택이나 창고를 개조한 멋진 카페도 많이 생기죠. 그런 용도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주택입니다. 집 바로 앞에 작은 항구가 있고 방파제 너머 멋진 바다가 펼쳐지는 낭만적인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이주단지라서 깔끔하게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주택 대부분이 고급 전원주택들이라서 마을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주택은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곳과 약간 떨어져 있어서 정말 프라이빗하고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여유롭게 바닷가를 산책하고 또 방파제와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면서 천천히 흘러가는 여유로운 삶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주위에 비선호 시설은 마을 뒤편에 조선소가 있습니다. 조선소가 있으면 시끄럽지 않습니까? 라고 여쭤보신다면 제 경험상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 그 조선소는 망합니다. 조용한 곳입니다. 안심하시고 현장 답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추억의 빨간 벽돌집입니다. 제 기억상 이런 벽돌집이 예전에는 상당히 부잣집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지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상태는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서 무척 좋았습니다. 주인 할머니께서 꼼꼼하셔서 시도 때도 없이 보수 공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주택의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넉넉했습니다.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부에 몇 가지 시설들이 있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큰 창고가 있습니다. 입구에 있는 큰 창고는 예전에 할아버지께서 살아계셨을 때 사용하시던 어업용 창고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창고는 그냥 생활용 창고입니다. 마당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조금 아쉬운데요. 안에 있는 창고를 철거하시면 넓은 마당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창고나 주택을 개조한 카페가 많이 생기죠. 이 창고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현장 답사를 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의 면적이 백이십이 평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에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은 한 면이 비스듬한 부중형의 토지입니다. 면적은 구백십이 제곱미터 이백칠십육 평입니다. 지목은 정과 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서향이고 안방 기준으로는 남향입니다. 주위에 악산이 없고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고 따뜻한 햇살도 가득 들어오는 양지바른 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만약 마당 안쪽에 있는 작은 창고를 철거한다면 정남향으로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멋진 마당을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집 앞에 있는 작은 항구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 선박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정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방파제가 고급 어종이 올라오는 낚시 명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파제 너머 갯바위 군락이 있어서 낚시할 곳은 차고 넘친다고 하셨습니다. 진입도로를 따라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주택 앞으로 시원하게 탁 트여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주택이 밀집해 있는 곳에서 약간 떨어져 있어서 바닷가에 있는 고급 별장처럼 여유 있는 분위기입니다. 아마도 이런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담벼락부터 화사한 꽃들이 반겨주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정말 예쁜 주택입니다. 주인 할머니의 손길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어진 주택이지만 지금까지 관리 상태는 백 점입니다. 아마도 특별히 손댈 곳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가 작은 창고입니다. 큰 창고와 작은 창고까지 모두 필요 없다면 두 개 다 철거를 하시고 휴양용 공간을 만든다면 정말 멋진 바닷가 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방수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보는 바다입니다. 정말 예쁘죠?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과 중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상태도 좋았습니다. 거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넓은 거실은 아니지만 뭔가 정이 가는 예쁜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다 조망이 예술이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광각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아서 화면보다 실제로 가면 더 넓게 보이실 겁니다. 주방입니다. 오래된 느낌이지만 주인 할머니의 손길이 느껴지는 정겨운 시골집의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주택 뒤뜰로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침실로 사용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욕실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월이 지나서 조금 낡았지만 저라면 이 주택을 그냥 이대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집입니다. 할머님, 집 구경 잘했습니다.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 장좌리에 위치한 바닷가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조용한 바닷가 어촌마을에 적당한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만한 매물입니다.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더 궁금한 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